굳이 삭발을 해야 되나라는 느낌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부분 커버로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삭발을 원하셔가지고 지금 삭발을 하고 있어요.
네.
꼭 삭발을 하셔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우선 저 액티비티 활동할 때 되게 불편하고 머리 세팅하기도 귀찮고 해서 부분 커버는 사진 보니까 많이 커버된 것처럼 보이지 않아서 기왕 할 거면은 그냥 삭발로 하자 라고 생각했죠.
액티비티한 그 활동 하실 때 한 3, 4mm 뭐 더 기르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애프터 사진 같아요. <laughs> 애프터 지금 인터뷰 같은데 지금은 before 인터뷰니까 일단은 저도 지금 어떻게 바뀔지 모습이 궁금하네요.
네.
일단 우리가 해야 될 거는 그 헤어라인 요 부분 내리는 거랑 이 부분 좀 더 선명하게 하는 거 작업을 할 거예요. 머리가 이미 풍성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laughs> 머리가 풍성한데도 삭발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시고 오셔가지고
말씀은 풍성했다고 하지만 이제 한계가 좀 온 것 같았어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물에서 하는 운동이나 레포츠를 즐길 때 신경 많이 쓰이더라고요. 부분 커버라면 언젠가는 삭발 디자인이까지 될 것 같아서 하는 김에 삭발로 하자 라고 큰 결심을 했습니다.
뭐 지금 끝났는데 그 지금 소감은 어떠세요?
엄청 편해요. 머리 세팅 안 해도 되고 머리 감을 때 굉장히 편하고 아직 좀 시선이 많이 신경 쓰이긴 하지만
그죠?
주변에서 괜찮다라는 반응이 좀 있어서 좀 더 안심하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아직은 사실 신경은 쓰이더라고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저도 이거 벗고 다니는 게 솔직히 제가 이 일을 하니까는 또 당당하게 벗고 다녀야 된다는 마인드 때문에 벗고 다니는 게 또 강하지, 한번 벗고 다니면 솔직히 편하거든요.
네.
그 한 번이 힘들어서 계속 모자 쓰고 다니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이제 사실 남들은 신경 안 쓰는데 제가 신경 쓰는 거죠.
<laughs> 그죠, 그죠, 그죠.
네.
맞죠. 네, 제가 신경 쓰는 거지 뭐 남들은 그냥 지나가는 사람 중에 한 명이죠.
네. 네.
개인적으로는 저를 선택하게 된 이유를 한번 듣고 싶어요.
첫 번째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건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데 다른 사람이 한 걸 이 사람이 커버할 수 있을까? 또 다른 사람이 또 한다는데 한 사람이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한다는 게 저한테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 시크릿 잉크의 루시 대표가 대단한 것 같아요. 루시 대표는 아직도 혼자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대한민국의 원탑은 루시 대표. <laughs> 비록 지금은 서로 다른 길을 가고는 있지만 개인적으로 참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가격적인 부분도 솔직히 무시 못하죠.
있죠. 네, 뭐 액티언 입장에서 한 달 월급의 검수를 차지하는 부분인데, 네.
5번 오셨잖아요. 5주 정도 걸렸는데, 그리고 앞으로도 또 오실 거고 한데 좀 아쉽다. 뭔가 나는 이 두피 문신 하면은 이런 이런 것도 할 줄 알았는데,
주변에 한 사람도 없었고 제가 그냥 네, 뭐 처음 겪는 거니까 아쉬운 부분은 사실 없었던 것 같아요.
물어볼 데가 없고.
그냥 영상 많이 보고 왔었고, 그리고 와서도 상담할 때 친절하게 뭐 3회차까지는 뭐 이런 과정이니까 충분히 좀 기다리셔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 그냥 하나하나 오면서 아, 여기 수정해달라고 해야지, 여기 수정해달라고 해야지 하면서 저는 좀 즐거운 마음으로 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와서 같이 상담하면서 부족한 부분, 그리고 여기는 된다 안 된다 뭐 여러 말씀 하시면서 근데 재밌게 왔던 것 같아요. 저는 아쉬운 부분은 사실 잘 떠오르지 않네요.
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더 좋을 것 같다. 제가 왜냐면 저도 피드백을 받아서 좀 발전을 해야 맞는 거기 때문에 제가 100%의 서비스를 드렸다고는 생각을 안 해요. 피드백을 뭔가 솔직하게 이거는 좀 개선할 필요가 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선택 권한을 덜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고객님한테?
네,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 충분한 설명은 당연히 좋은데 사실 어느 디자인이 더 이쁠까라는 생각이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하지만 내렸을 때 올렸을 때를 상상이 안 되니까 이게 선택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죠, 그죠.
이게. 근데
제가 막 이렇게 그려드리기까지 했는데,
또 사실 그거랑 막상 찍었을 때랑은 사실 느낌이 조금 다르긴 네, 그러다 보니까
좀 다르긴 하죠. 어차피 그린다는 거는 그냥 느낌만 표현하는 거라서 만족하기가 좀 힘들긴 하죠.
그래서 좀 더 확실하게 이 부분은 이게 더 좋을 거다라고 확신을 좀 주시고, 사실 물론 좀 수정은 가능하니까 네, 선택 권한이 저한테 너무 많다 네.
그렇죠. 수정은 가능하니까. 너무 많이, 그러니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지만 어떤 게 더 낫다고 나는 모르겠다. <laughs> 이건 고객님 선택이다. 이렇게 좀 살짝 떠넘기는 게 솔직히 있어요. 왜냐면 내 취향대로는 1번인데 아, 1번 선택권을 가지면 좋아요 라고 했다가 내 취향은 알고 보니 2번이었다 그러면 그 서로 이렇게 막 그 안 좋잖아요.
네. 네.
저는 입장에서는 그런 그 느낌이었는데 고객님 입장에서는 당연히 확 밀어붙이는 것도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네, 조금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뭔가 저도 그거를 많이 느끼고 있어요, 요즘에. 그래서 100% 막 내 스타일을 강요하는 것도 안 좋지만 무조건 선택권을 이렇게 많이 주는 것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구나 많이 느꼈어요.
네. 아무래도 처음이다 보니까 네, 이게 나은 건 저게 나은 건지 모르다 보니까 그런 부분?
모르죠? 몰라요. 음, 음.
저는 거기에 조금 힘들다기보다 네, 뭔가 네.
힘들죠. 그렇죠. 선택하기 힘들죠. 괜히 나한테 떠넘길 것 같은 느낌도 솔직히 받을 거예요.
네.
그죠? 내가 2번을 선택했는데 거봐, 내가 1번이라고 그랬잖아. <laughs> 그럼 분명히 그런 말이 할 수도 있고 내가 선택해서 잘못되면은 오로지 내 탓이 돼버린다는 그런 부담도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차라리 작업자가 1번, 1번, 일단 1번으로 가시죠. 그런 카리스마 같은 것도 상당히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저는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충분한 설명이 뒷받침돼야 되겠지만 어느 정도 네.
맞아요. 그 요즘에 느꼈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그건 것 같아요. 누군가한테는 엄청 좋은데 라고 받아들이는데 누군가한테는 또 부담인 거예요. 저는 그 부분을 지금 그래서 계속 고객님들한테 피드백을 받으면서 어느 정도의 좀 절충?
네.
나 나름대로의 그 마지노선 같은 거를 좀 정해서 해야겠다고 많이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은 무제한 리터치 좋은 거죠?
네. 조금
<laughs> 그분만 지금 그쵸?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은 디자인은 좀 확신을 갖고 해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무제한 <laughs> 리터치 같은 경우는 저는 무제한 리터치를 좋아하는 입장이니까 선택권을 주죠.
그분, 그쵸. 음, 음, 그렇죠.
1년에 한 번씩 오셔도 되는데 아무 때나 와도 된다. <laughs> 네.
그러니까요. 왜냐면 이날 이날 와야 된다고 하는 것도 좋긴 한데 내가 지금 아쉬운데 6개월 동안 기다려? 5개월 동안 기다려? 라는 거는 정해진 룰이잖아요.
네, 저한테는 그게 좀 부담이 덜했어요.
그죠?
네.
저도 그게 저는 그런 느낌으로 말씀을 드렸던 건데 은근히 또 다른 분들은 그런 식으로도 많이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아쉬울 때 오라고? 그러면 뭔가 나한테 또 그분은 그거지. 또 나한테 넘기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느낌. 고객님 한 분 한 분마다 그 나름대로 저 나름대로 뭔가 기준도 확실하게 정해서 해야 된다고 요즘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따끔하니 그냥 아까도 들었지만 또 들으니까 또 이게 따끔하네요. 우리 고객님이 생각할 때 전체적으로 뭐 결과물 딱 보고 봤을 때 만족도는 몇 점 정도 될까요?
저는 지금 저도 한 80에서 85인데 사실 뭐 기술이나 뭐 모양이나 별 이런 거에 좀 불만족은 아니고 그냥 제 헤어라인 그런 쪽 근데 이것도 제가 기준을 정했어야 되는데.
음, 음. 아, 아니에요. 그걸 제가 이제
네. 아니, 그러니까 제가 기를지 계속 삭발을 할지를.
그렇죠. 아, 저는 솔직히 저 작업자의 입장에서도 그게 좀 힘들긴 했어요. 그러니까 분명 계속 말씀드렸지만 머리를 기르면 기른 만큼의 명암 차이가 분명히 오기 때문에 이게 어둡기도 달라지고 밝기도 달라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계속 정하지 못했잖아요.
네. 네. 네.
난 밀고 다닐 거고 뭐 할 거다. 밀고 다닌다고 하면 저만의 그 기법으로 또 라인으로 이렇게 딱 자연스럽게 표현을 할 텐데 또 이제 기르신 마음도 있으시니까 그 중간점 찾기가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라인을. 네. 그걸 빨리 정해드려야 했어야 되는데.
아니죠, 아니죠. 그 정해준다기보다도 이제 그거를 확신을 줬어야 되는데 제가 길어도 괜찮고 잘라도 괜찮다. 어떻게 해도 내가 만족시켜 줄 수 있다. 그런 안정감을 줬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걸 거기에서 제가 좀 부족했다 반성합니다. 다음 주에는 좀 어느 정도 머리 기른 모습으로 한 번 더 추가 영상으로 아마 올라갈 것 같아요. 그 클립 느낌으로. 그때랑 지금이랑 느낌이랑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두피 문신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한 말씀 해주세요.
머리가 풍성했다고 했지만 분명히 저 정도의 머리 숱으로 고민하시는 분도 저는 엄청 많다고 생각해요.
그죠?
네. 근데 그런 분들이 제가 가장 많았던 게 미용실 갔는데 여기도 잘라주세요 했지만 거기는 가려야 돼요 라는 말이 이런 말 듣기 진짜 싫었거든요.
많죠.
분명히 저 정도의 머리숱으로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건데 다시 기를 수 있습니다. <laughs> 네.
그죠? 다시 될 수 있죠. 그러니까 부분 커버만으로도 충분히 만족을 하시는데 일단은 그 부분 커버의 한계점이라는 건 분명히 있죠. 부분 커버가 생각보다 삭발했을 때보다 훨씬 진하게 올라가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네.
왜냐면 이 어두움을 만족시켜 주려고 무리해서 올라가는 케이스들이 엄청 많아서 부분 커버를 한 후에 삭발로 돌아오면 딱 삭발을 하고 보면 그냥 엄청 까만 막 면처럼 돼 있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네. 많이 봤어요. 네.
그래가지고 저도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 삭발을 한 상태에서 명암을 올린 다음에 그래도 만족을 못 하겠다 그러면 차라리 머리를 기르면서 좀 명암을 그냥 아싸리 올리는 그냥 그런 선택을 하시는 게 낫지, 그냥 아예 부분 커버만으로 만족을 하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 그 고객님처럼 삭발도 각오를 해야겠다라면은 삭발을 한 상태에서 올리고 머리를 기르시는 거를 오히려 저는 추천을 드리죠.
네. 네. 저도 추천드려요. 네. 한 번쯤은 해보는 것도 네.
그럼요. 얼마나 편해요. 삭발이.
엄청 편합니다.
삭발은 솔직히 남들 시선에서만 자유로워진다고 하면 삭발보다 편한 건 솔직히 없어요.
네. 제가 갖고 있는 머리 숱으로도 남들 신경 엄청 많이 썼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때가 더 쓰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비 오고 물에 들어가거나.
맞아. 그죠, 그죠, 그죠. 놀러 가는 거.
네.
바닷가, 수영장.
네. 그리고 집에서 손님 왔을 때 모자 쓰고 있기도 뭐하고, 그분들은 제가 세팅한 모습만 봤기 때문에 아, 쟤는 머리숱이 어느 정도 있구나. 근데 막상 머리를 감거나 세팅 안 된 모습을 보면 머리가 왜 이래? 뭐 이렇게 많이 빠졌어?
아, 내적 충격이, 저도 충격을 받았던 게 그때였거든요.
네.
처음에. 아, 그럼요.
좋은 대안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요. 저도 그때 만약에 두피 문신이 있었다면, 두말 않고 했을 것 같아요. 아유, 너무 이야기가 너무 길어지네요. 그러니까 오늘은 좀 어느 정도 부분 커버만으로도 극복이 가능하지만, 왜 삭발을 하는지, 그리고 삭발의 편안함을 한번 마약과도 같은 삭발의 편안함. 그리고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제 헤어라인에 대한 그런 아쉬움, 여러 가지 좀 의외로 난코스인 부분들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이야기도 듣고 하면서 많이 반성도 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100점이 되면 가장 좋겠지만 80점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감사하고요. 그 아쉬운 점들은 제가 수정을 통해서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분들을 모셔서 좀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